안녕하세요. 명월TV 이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죠? 다들? 오늘은 뱀띠, 개띠, 양띠에 대해서 띠별로다가 해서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 뱀띠. 올해 뱀띠들이 그렇게 썩 나쁘지 않고 괜찮아요. 10대의 뱀띠들도 머리는 영리하고 총명하고 괜찮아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뭐 공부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괜찮고, 또 20대의 뱀띠들, 20대의 뱀띠들, 열심히 노력하는 자만 먹고 산다고 올해는 뱀띠들 괜찮아요. 그리고서는 이제 32살의 뱀띠, 올해는 운도 대운이 들어와서 그래도 맘먹고 뜻먹은 대로 이루는 형국이라 금전도 연인 그런 관계도 많이 좋아질 거예요. 그리고 뭐 올해는 승진도 하고 진급도 하고 뭐 사업을 하면 사업에 초년에 운도 들어와 있고 올해는 괜찮아요. 32살의 뱀띠들 올해는 대운이 들어왔어요. 작년부터. 그러니까는 잘 내가 관리를 해서 내가 잘 가야지만 그래도 내가 하고자 하는 성부를 꼭 이루실 거고 <clears throat> 뭐 아픈 거나 뭐 이런 것도, 그리고 관재 이런 것도 많이 물러나고, 지난해 묵은 해운년에 그저 다 벗어버리고 올부터 새 출발한다고 생각하시고 열심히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마흔의 정사생들, 지난 해운년 둘러보면 굴곡도 많고, 인의 가물 신의 가물도 많지만은 그래도 이제는 조금 정사생들이 조금 마음 편안하게 가라는 형국이라 올해는 44살 정사생들, 자, 사업에 문도 열려있고 인간의 문도 열려있고, 아니면 올해는 새 인연을 만나서 뭐 재혼이라든가 결혼이라든가 뭐 이런 거, 내가 직장에서는 승진을 하라는 그런 운이에요. 그러니까 1월달, 2월달 이런 사주는 조금 힘들어. 내가 부와 명예를 많이 얻으려는 그런 사주예요. 그래서 1월생들은 머리가 영리하고 총명하고, 그래서 내가 사업을 하던가 아니면 공부를 많이 하던가 외국으로 타국으로다가 이렇게 나라의 녹을 먹으라는 사주팔자고, <clears throat> 여자는 남자의 그런 사주를 가졌기 때문에 여장부라 그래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잘 되는 사람은 크게 되고 못 되는 사람은 좀 저조하는 그런 적이지만, 그래도 44세 정사생들 올해 그래도 괜찮아요. 인간의 문도 열렸고 금전의 문도 열렸고 사업 문도 열렸고 올해는 굉장히 좋은 해운년이 될 거예요. 내년까지. 그러니까 잘 저기 하시고 후년까지 사업하시는 분들은 재수 좀 많이 보실 거예요. 그리고 50에 <clears throat> 50의 을사생들, 될 듯 될 듯 하면서 되는 노릇이 없고 많이 힘든 그런 해운년이었는데 그래도 올까지는 그래도 무해무탈하게 올해 정사생들 뱀띠 괜찮아요. 괜찮고 대표적으로 이제 말년의 운에 들어섰으니까 말년에 그 성주라든가 이런 걸 잘 저기 해서 힘을 업어서 등에 업고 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예전에는 뭐 이렇게 뭐 부부라면 부부의 이별에 뭐 이런 게 많았고 사업이면 털어먹어야 되는 형국이고 이랬는데 그래도 무해무덕하게 가라는 형국이고 그래도 작년부터 조금씩 많이 나지라는 그런 저기 해가 들어와 있으니까 올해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사업을 하면 번창을 해서 내가 땅을 사던가 뭐 이렇게 하라는 수준이기 때문에 올해는 대표적으로 좋아요. 건강이나 이런 거 그렇게 그다지 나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괜찮고, 60에 또 계사생들, 아유, 지난 초년 시절에 굴곡도 많았고 삶이 굉장히 힘든 그런 사주를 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근데 차츰차츰 좋아진다고 말년으로 향하면서 이제 말년이거든요. 이제 본인이. 그래서 이 사주를 가진 분들은 상업 대업으로다가 많이 답답한 일들이 많이 풀어졌을 거예요. 50 이제 중반을 넘어서면서 60에 이제 들어서면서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개띠들. 개띠들도 참 굴곡이 많고 변사가 참 많아요. 개띠들이. 그리고 총리하고 영리한 사람들이 참 많은데 개띠들이 고집이 너무 세. 10대의 개띠들도 고집이시고 20대의 저기도 그렇고 이 개띠들이 보면 보편적으로 고집이 굉장히 세요. 머리는 영리하고 총명한데 내 고집과 내 주장이 너무 세. 그래서 누가 말을 해도 듣질 않고 자기가 가는 길이 올바르다면 그걸로 땡이고 끝이야. 그러니까 개띠들 올 해운년서부터 문이 열렸으니까 개띠들 잘 하세요. 그 10대의 그 개띠들은 올해는 그 개띠가 그래도 15살의 개띠가 좀 별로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요 애기들은 머리가 너무 총명하다 보니까 또 인간의 게임과 꼬임에 잘 넘어가니까 사고수도 있고 관재도 좀 보이니까 요런 애기들은 잘 좀 이제 부모가 리드하고 이끌어주면 괜찮고, 20대의 이제 개띠들, 20대 개띠, 올해는 내가 뭐 취업을 하거나 사업을 한다든가 뭐 이렇게 하면은 올해는 그래도 밑바탕처럼 집을 다질 때 기초를 닦듯이 올부터 잘 닦아가면은 직장 내에서도 내가 한양을 받고 내가 사업을 해도 조그만 것부터 시작하면 크게 대성할 그런 운도 들어와 있거든요. 이게 초년이거든요. 괜찮아요, 올해는.
뭐 헤어졌던 인연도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들어와 있고, 금전도 나갔던 금전이 조금 들어오려는 해운년이고, 내가 사업을 하던 선후배 관계 사이도 조금 나아지려는 형국이고, 그래도 지난 해운년은 많이 답답했지만 그래도 올부터는 많이 좋아져요, 개띠들이. 그리고 이제 30대의 개띠들, 39, 아홉수라고 해도 괜찮아요. 왜냐면 그다지 나쁜 거 없고, 그래도 내가 들어가서 그런 굴곡 이런 게 많이 바람이 잤어. 본인들이 더 잘할 거예요. 39살의 개띠들. 이제부터 서서히 문이 열려서 잘 이렇게 내가 밑바탕을 해고서는 가래. 41살만 되면 또 괜찮아요. 그러니까 뭐 만약에 결혼을 일찍 하셨으면 이혼을 하던가 아니면은 부부의 저기든가 연인 관계가 있으면 많이 싸우고 했는데, 올부터는 그래도 조금 아홉수라도 괜찮으니까 힘을 입어서 더욱더 성장하길 바라면서, 오늘 이제 마흔의 개띠들, 마흔의 개띠들은 이제 51살에 이제 경술생들, 올해는 그렇게 나쁘다고는 해도 그래도 올부터는 문이 열려서 어쨌든 저쨌든 삶이 윤택하고 부드러워져서, 예전에 지난 과거 시절에 서로가 이제 뭐 부부지간에 이별을 했어도 다시 헤어졌다 다시 만나서 합의라는 그런 해운년도 들어와 있고, 사업으로다가 망한 거 그래도 금전으로 다 문이 열려서 귀인이 와서 나를 도우는 형국이 돼서 괜찮을 거예요. 이제 옛날에 아둥바둥 근심 걱정 많은 사람들, 그래도 올해 경술생들 그래도 마음이 좀 많이 편안해질 거예요. 이제 산 넘어 산이라고 그래도 인간의 그 중심에서 반은 왔으니까 이제부터 이제 두 다리 뻗고 그래도 마음 편히 살 수 있게끔 그런 해운년이 왔으니까 잘 삶을 어떻게 내가 잘 추구하느냐에 따라서 삶도 바뀌는 거니까 본인의 노력하에 많이 삶이 바뀌니까 조금 더 박차를 하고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하면 좋은 결과가 있으니까 괜찮고. 자, 60에 들어서는 개띠들, 무술생들. 아, 무술생들 머리 좋지요. 아주 영리하고 고집이 너무 시고 변덕이 너무 시다 보니까 대인관계에서도 좀 많이 마이너스가 나고, 화끈하고 아주 좋은 것 같으면서도 뒤끝이 있고, 그래도 무술생 개띠들 많이 좋아요 올해. 그러니까 더더욱 힘을 내서 저기 하시고. 자, 양띠들, 10대의 양띠들, 10대의 양띠들 머리 굉장히 좋아요. 올해는 이제 올해부터는 양띠들에 대해서 이제 10대의 계미생 아주 올해는 공부에 머리도 괜찮고 마음이 좀 차분하고 괜찮은 해운년이에요. 그리고 올해는 맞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그렇게 썩 나쁘진 않고 좋아요. 그러니까 잘 저기 해서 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공부에 그런 것도 있고. 근데 계미생들이 재주가 많아요. 공부보다는 재주로다가 해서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쭉 밀고 나가면 대성할 거예요. 그리고서는 이제 20대의 20대의 이제 신미생들 올해부터는 결혼운도 들어와 있고 모든 게 만사 형통이라고 예전에 이제 지난 해운년에 둘러보면 답답한 일도 많고 우는 일도 많아놓고 금전적으로 힘든 일도 많았지만은 첫째 대인관계 또 연인관계 이런 거에서 많이 고달픔이 많았었는데 올 해운년에는 그래도 문이 열려서 결혼운도 들어와 있고 내가 직장의 상사의 이쁨도 받으라는 형국이고 내가 어딜 외국을 가든 어딜 가든 나가라는 수준이고 많이 올 해운년은 많이 좋아요. 그러니까 신미생들 열심히 노력해서 더욱더 분발하시고, 자, 42세 기미생들 올해는 42살의 양띠들은 별로 그렇게 썩 좋은 해운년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가까운 사람한테 올해는 뒤통수도 맞으라는 수준이고 많이 고달프라는 그런 형국이고 관재도 들어와 있고 금전관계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인간관계 다음에 돈이니까 인간관계를 철두철미해서 잘해야 되고 올해는 믿는 사람한테 발등 찍히는 해운년이니까 아주 42살 양띠들 참고해서 잘 들으시고, 자, 42살의 양띠들 올해는 인간조심, 금전조심, 관재, 몸수로 다 좀 많이 좀 아프라는 수준이니까 조금 참고하셔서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돌다리도 두들겨서 건너라는 형국이니까 그렇게 해서 내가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자, 올해는 관재, 금전 이런 거 조금 조심하시고 연인관계에 트러블이 많고 부부면 올해는 티각이 많아서 이별, 이혼한다 소리도 많이 나오니까 조금 내가 올해 수그리고 나면 내년 수전에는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분발하시길 바라고, 자, 50에 정미생들 아주 영악스럽기가 이를 데 없고 남녀관계가 조금 복잡해요. 그러니까 조금 올해는 망신수도 있어, 정미생들이. 그러니까 조금 내가 잘 판단을 해서, 근데 좋은 게 뭐냐면 54살의 정미생들이 그래도 금전은 따라와요. 되는 노릇은 없는데 인간은 항상 따는데 제대로 된 인간이 없었어. 근데 올 고비 남기고 내년 수전부터는 그래도 삶이 인생의 굴곡에서 반 이상은 왔다 생각하시고 더더욱 열심히 노력하시면 내년에는 좋은 결과를 얻을 거예요. 왜냐면 올해는 그래도 산 넘어 산이라고 시은하나부터 문이 열렸는데 내가 많이 빌어서 간 사람은 조금 편안하고 그냥 무쟁이로다가 뚝불장군으로 나만 믿고 왔으면 굉장히 힘든 해운년이 많았을 거예요. 굴곡도 많고. 왜냐면 첫째는 인간의 고달픔이 참 많고, 그 다음에 뭐 주위에 이런 사람은 구설이 참 많거든요. 그래도 금전은 따라오니 그래도 얼마나 행복해요. 어쨌든 저쨌든 정미생들이 약간 고달픔이 많고 약간 아둔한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똑똑하고 영리하고 잠깨를 많이 부려서 잔머리는 굉장히 좋아요. 그래도 이 머리를 좋은 데 쓰면 굉장히 좋은 건데 쓰잘데기 없는 거 하찮은 거에 머리를 굴리면 하찮은 사람밖에 안 되니까 앞으로는 더욱 좋은 곳에 머리를 쓰면 더 내가 사람이 신분 상승을 한다고 좋은 그런 결과를 맞이할 거니까 열심히 분발하지 마시고 열심히 화이팅 합시다. 자, 60에 을미생들, 올해는 뭐 지난 과거에 뭐 이렇게 시끄러운 일이 많았으면 올해는 정리가 되려는 수준이고, 내가 문서로도 아니면은 내가 뭐 집을 짓거나 아니면 내가 문서를 잡아서 땅을 사거나 올해는 이런 해운년이 들어와 있으니까 몸수 건강이나 이런 것도 괜찮아요. 지난 시절 뭐 50대에 정미생들이 굉장히 많이 저기 했는데 이 말년이라 그래도 괜찮아요. 66세. 올해는 대운이 들어왔으니까 잘 저기 하시고 가족 간에도 합의가 많이 들고 가족 간에도 우애가 있고 또 자식이 있으면 자식으로 인해서 대우를 받고 내가 환영을 받는 그런 저기가 들어와 있으니까 앞으로는 부모 자식 간이나 무슨 뭐 동길신이나 모든 주변 분들한테 그래도 많이 인사받는 그런 해운년이 될 테니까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자, 뱀띠, 개띠, 양띠들 잘 참고했어서 참고로다가 잘 내가 듣고 잘 저기 하시면 내가 그래도 불행한 거나 불안한 거 이런 거 조금씩 내가 비껴 지나갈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잘 새겨 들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그래도 제 유튜브 한 번 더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신 거 저에게는 큰 기쁨이 되면서 그래도 더욱더 열심히 하면서 또 다음 촬영에 임하기 위해서 오늘은 이제 기도를 조금 떠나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저희 방송 봐주시느냐고 고생 많이 하셨고 2020년 경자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는 일 모두 모두 잘 되고 다음에는 이제 또 다른 띠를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